지난 금요일 뉴욕 증시는 주요 기술주를 중심으로 상승했습니다. 미국 대표 PC 및 서버 업체인 델 컴퓨터가 AI 관련 매출 증가로 인해 예상을 뛰어넘는 실적을 발표하면서 주요 반도체 업종들이 동반 강세를 나타냈습니다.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2023년 1월 이후 가장 높은 상승률인 4.29%의 오름세를 기록했습니다. 시장금리는 하락했습니다. 미국채 10년물은 전일비 6.9bp, 2년물은 8.7bp 내렸습니다. 달러 인덱스는 전일비 0.28% 내렸고 WTI는 전일비 2.19% 상승한 배럴당 79.97달러의 거래를 마쳤습니다. 시총 상위 대형 기술주들은 차별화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애플이 0.6%, 알파벳이 0.95% 내린 반면 메타는 2.48% 상승했습니다. 마이크로소프트와 아마존 그리고 테슬라는 1% 미만의 오름세로 마감했습니다. 업종별로 살펴보면 IT와 에너지 그리고 부동산 섹터가 상대적 강세를 나타냈고 유틸리티와 금융 그리고 필수 소비재는 하락세를 보이면서 여타 업종 대비 부진했습니다. 이상 모닝브리핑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